교재 백칠십팔 페이지.
우리가 이제
됐나요?
백칠십팔?
이백칠십팔.
교재 백칠십팔.
어.
자, 최신 기출문제 공일을 열어주시면 돼요.
어떤 거요?
교재 백칠십팔 페이지 최신 기출문제 공일. 됐나요?
네.
자, 왼쪽에 삼 번 슬라이드 클릭하시고 제목 추가하려면 여기 입력하십시오 클릭하시고 일 점 지속 가능 경영 써줄게요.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텍스트 입력하십시오에 클릭하시고
치면 안 돼요.
음?
저거 바꿔야 되잖아.
아, 맞아, 맞아. 바꿔야지. <laughs> 제가 맨날 까먹어, 그걸.
右键。
자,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, 맨 아래에서 두 번째 도형서식 클릭합니다.
텍스트 상자, 자동 맞춤 안함.
파일 안 나와서 그런가 봐. 선생님 이게 파일이 없대.
아, 없애버렸네.
자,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
아니,
파일이 없네.
크기 및 속성, 텍스트 상자, 자동 맞춤 안함 해줄게요.
아,
자동 맞춤 안함까지 했나요?
네.
음. 자, 그 다음에 내용 입력해 주시면 돼요.
음, 앞에 그 말이 기호 있다, 없다는 거는 엔터를 안 쳤다라는 얘기예요. 여기 휴맨에서 줄이 내려가는데 엔터 치시면 안 되고 쭉 쓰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살짝 밀어난 거는 뭐 보고 뭘 눌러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?
탭.
탭 눌러서. 만약에 실수로 한 번 더 눌렀다 그러면 위에 되돌리기 하시면 됩니다, 선생님. 아니면 요거 단락에 목록 수준 줄임 눌러주시면 돼요. 자, 다 쓰셨나요?
네.
자, 이거 쓴 거 이제 블럭을 잡아줄 건데 전체 블럭 대신에 여기 바깥쪽에 선에다가 클릭을 하시면 돼요. 선에다가 클릭하시고 전체적으로 글꼴 뭘로 하래요?
올리며.
굴림. 글자 크기 몇 포인트죠?
이십이요.
이십 포인트. 두 번째 있는 조건으로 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글머리 기호를 체크 모양으로 바꿔줄게요. 단락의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거 대조표 글머리 기호. 자, 그리고 줄간격 일 점 오까지 넣어줍니다. 여기까지 했나요?
네.
자, 그 다음에 첫 줄만 블럭을 잡고 여기는 글꼴 크기 이십사, 굵게, 그리고 글머리 기호를 마름모 글머리 기호로 속이 찬 다이아몬드형 글머리 기호로 바꿔줍니다. 자, 여기서 잠깐 선생님, 시험 문제가 글자 크기 이십사, 이십 포인트는 안 바뀌고요. 줄간격 일 점 오도 안 바뀌고요.
네.
나머지가 바뀌어요. 글꼴 바뀌고, 어, 앞에 있는 글머리 기호가 바뀝니다.
아, 문자도. 아.
자,
선생님, 이거 한 번만.
이거 여기서 지금 탭해서 들어가려니까 안 되네요.
지금 쓰고 나서 하시면 안 돼요, 선생님.
쓰고 나서 하면
네, 쓰고 나서 하시면 탭해서 안 돼요.
음.
이러면, 네.
그리고 얘를 이거 엘아이 밑으로 내려가게 이걸 당기니까 이거 글씨가 통째로 보여.
그거 그렇게 일단 다 쓰고 나서 나중에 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글꼴이랑 이런 거 맞춰주고. 자, 그 다음에 줄이 세 줄이잖아요. 요거 그 문제에 보면 세 줄인데 저희는 두 줄만 돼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크기 조절점을 이용해서 요게 세 줄로 될 수 있도록 휴맨에서 줄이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음처럼 줄여줍니다. 위로도 살짝 올려주고요. 아래쪽에 있는 크기 조절점을 위로 이렇게 올려줄게요.
근데 그 줄이면 글자가 한 줄은 밖으로 튀어나오네요.
엔터
마우스를 놔보세요.
나와도 튀어나와요. 아, 이거 됐어요.
엔터 치면 안 되는데.
안 돼요.
엔터 안 치면 계속 붙어 다니는데.
안 붙어 다니게 크기를 줄이시면 돼요. 휴먼 띄고 라이프를 붙여 쓴 거 아닐까요? 휴먼 띄어쓰기 하고 라이프일 텐데.
음.
휴먼 라이프를 붙여 쓰는 거 아니에요?
네,
안 그래요, 선생님? 자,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복사를 할 건데 꼭 바깥쪽에 클릭해서 선택을 풀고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글자에다 올려놓고 아래로 드래그해서 복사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한 글자씩 글자 지워서 지속가능한, 지속가능 경영 제목 써줍니다. 나머지도 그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.
블럭이 이렇게 잘 안 돼.
블록 잡지 말고 지우세요. 한 글자씩 지우셔야 돼요.
밑에 거, 밑에 거.
밑에 것도 이제 앞에 한 단어를 빼고 단어를 빼는 거예요.
선생님,
전체적으로 잡는 게 아니고. 네.
요거 한 번만.
한 단어를, 한 단어.
앞에 있는 한 단어를 빼고 그리고 블럭 잡으면 돼요.
아, 예. 한 글자 빼고 이렇게 하면.
어, 한 글자만 안 빠져요.
네, 맞아요.
단어만 빠져요.
그래서
다 쓰고 나서 보시면 얘는 이제 도형이 반대로 줄어 있어서 네 줄로 되는데 문제에서는 세 줄이거든요. 그래서 크기 조절점을 통해서 크기를 늘려줘서 출력 형태와 비슷하게 이제 지배구조의에서 줄 내려갈 수 있도록 늘려줍니다. 자, 만약에 선생님 내가 시간이 늦어서 글씨를 못 쓰겠다. 쓰지 마세요.
네.
쓰지 말고 옆에 여기 동영상 있죠? 요것만 넣어요.
네.
그래도 점수를 이십 점은 받아갈 수 있으니까.
예.
자, 동영상을 넣어볼 거예요. 준비됐나요?
네.
자, 위에 메뉴 삽입에 가서 오른쪽 끝에서 세 번째 이 비디오, 비디오 클릭. 그러면 거기에 이 디바이스 있죠?
예.
눌러주고 동영상 클릭하시고 그리고 삽입 눌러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크기 조절점, 크기 조절점이 아니고 도형, 동영상 가운데다 올려놓고 드래그해서 위치 잡아주시고 했나요?
네.
자, 그리고 위에 재생 클릭. 자, 그 다음에 마우스 클릭할 시를 클릭해서 자동 실행으로 바꿔주고요. 오른쪽에 반복 재생에 클릭합니다. 됐나요?
네.
네.
잘 이거 못 따라갔어요. 여기 두 번째 체크하는 거 어떻게 해요?
엔터를 쳤어야죠. 글머리 기호가 있는 건 뭐라 그랬어요, 선생님?
아, 아, 이제 안 고치나?
글머리 기호가 있는 건 엔터를 친 거라니까? 없으면 안 친 거고. 자, 여기까지 해주면 시험 문제 끝. 어렵지 않죠?
동영상 가져와서 그 다음에 뭐 하라고 했죠?
자 있어.
자동 실행이라 반복 재생 설정 메뉴에서 이제 하면 돼요.
선생님, 위에 제목은 써야죠, 동영상.
제목은 무조건 쓰셔야 돼요.
네.
그 바로 실행.
어,
여기 어디 가서
동영상 클릭하면 메뉴 나와요.
너 나 이거 가져와서.
나도 이거.